잭! 잭! 뭐야? 아레코! 잭은 어떻게 됐어? 잭은... 잠들어있어 아, 이런... 왜? 무슨 일이야? 어, 미안 미안 나침반 바늘이 좀 미쳤나봐 이 근처에서 재미있는 일들이 종종 있어 재밌는 일? 배가 사라지기도 하고 선원들이 사라도하다 <laughs> 저게 뭐야? 유령선? <laughs> 진짜 유령선? 상태가 좋은가? <laughs> 좋았어 <웃음> 어? 간다고? 물론이지 미쳤어? 비슷한 물건이 많을걸 살아 돌아온다면 그렇게 하지 아말마코는 거침없이 유령선을 향하며 같이 가자는 말도 없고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아 바람이 멈추고 파도가 멈추고 시간이 유령선에 나는 마법에 걸린 듯 유령선을 향하며 기다려달란 말 못하고 무섭단 말도 할수 없어 고장난 나침반 고장난 방향키 고장난 이 세상 유령선에

그스 왜? 이거 봐줄래? 근데 선물이 평생 바다 냄새 풍기고, 칼리코 책은 문을 열고 엠보니는 규칙을 그 깨고 도세이돈 내리는 유령선을 탔어. 유령선에서 훔쳐온 낡은 망원경 속으로.